Amalt a e imberet. Amalt, 너는 no, 했다. No, 또는 no, 나는 no, 했단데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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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malt a e imberet. 했으니까, f il interview. 이거 묻는 거죠? 남한테 묻는 거죠? 그러니까 너는 했다. Amalt, amalt, e, what? imberet, 어제. f 에서 il interview. 인터뷰에서 어제 면접에서 뭐 했니? 루트, 갔더니, 나는 갔다. 루트, 갔더니, 우알 루니, 나한테, 그들이 나에게 물었었다. 물었다. 사 알, 루, 그들이 묻다. 그들이 물었다. 니, 나에게. 안, 온무세대해서 이씨비, 이씨비. 이력서, 우 엘룰리 그리고 나에게 말했다. 엘로 그들이 말했다. 리 나에게 하이칼리무니 우비테야. 하이칼리무니 그들이 전화를 할 것이다. 나에게 윌이 우니까 그들이 전화를 할 것이다. 나에게 우비테야 등등. Amalte e in e inbere fail in fail 다시 할게요. in e inbere fail interview. The interview. Ruth Osar lunyani CV u eluli hakalimuni u